주말에 귀한 시간 내주셔서 영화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오래 기다리고 있었는데 감독님하고 배우분 모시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인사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크리스마스 캐럴 감독님과 <laughs> 캐럴 단입니다. 저희가 인사를 준비했는데요. 네, 귀엽게 와주십시오. 자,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희는 캐럴단이에요. 네, 먼저 자기소개 하시죠. 여기서 뭘 맡고 계신가요?
네, 크리스마스 캐럴에서 소난 역할 맡았던 김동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크리스마스 캐럴에서 1호와 월우 쌍둥이 역을 맡은 박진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크리스마스 캐럴에서 문자원 역할 맡은 송건입니다.
안녕하세요. 조순우 역을 맡은 김영민입니다. 네, 연출을 맡은 김성수 감독입니다.
저희 관객분들께서 영화를 보신 거니까 간단히 촬영하시면서 소감 같은 거 짧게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동희 배우부터.
다들 영화 어떠셨나요? 그게 너무 궁금해요. 어떻게 보셨는지.
질문이에요, 질문.
네.
어떠셨어요, 여러분?
아, 네. 다행입니다.
네, 2시간 동안 쉽지 않은 영화라는 건 저희가 정말 잘 아는데 저희 영화가 담고 있는 그 메시지를 한 번 더 생각하시면서 집에 돌아가시면 아마도 2시간이 아깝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진짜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보셨으니까 아시겠지만 약간 뒤에 숨어도 좀 될까요? <laughs> 네, 앞에 보기가 좀 그래가지고 제 뒤로 숨으시죠. 일단 영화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희도 정말 열심히 촬영했고 지금 보신 영화의 어떤 불편함이라든지 그런 폭력에 대한 이야기들이 좀 마음속에 좀 남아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무튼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영화 시작 전에 인사드리는 것과 끝나고 나서 인사드리는 것이 사뭇 느낌이 많이 다릅니다. 밖에서 저를 보호해주겠다며 <laughs> 다들 <laughs> 가운데 지금 그래서 시작 전에 인사드릴 때는 스포가 될까봐 정체를 많이 감췄는데 그래도 속 시원히 정체가 드러나서 좀 시원하게 만나 뵙게 된 것 같습니다. 저희 영화 열심히 준비했으니까요. 저희 뭐 부족하더라도 좋은 면들 많이 홍보 많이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네, 이 영화는 사실은 주월우를 기억해달라고 만든 영화입니다. 뭐 우리 월우는 갔는데 우리가 바깥을 나가보면 사실 이 사회 속에서 수많은 이루 월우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들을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월우를 많이 기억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저희가 그냥 인사만 드리고 가기 좀 죄송해서 감사한 마음에 저희가 밖에서 어떤 얘기를 했냐면 두 분을 그 관객분들 중에 두 분을 뽑아서 따로 저희 배우분들 감독님과 함께 그 본인의 핸드폰으로 사진을 찍어드린 이벤트를 좀 하려고 그랬는데요. 요거는 저희 진영 씨가 좀 진행을 해주시죠.
아, 가장 위험한 총대를 저에게 주신 거군요. 네, 제가 다 떠안고 가겠습니다. <laughs> 어떤 추첨을 통해서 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그래도 두 팀이니까 혹시 가족끼리 이 영화를 보러 오신 분들이 계실까요? 부부셔도 되고요. 부부신가요? 아니죠? 가족이신가요? 네. 누구와 함께 오셨죠? 근데 왜 따로 앉으신? 네. 괜찮으신 거죠? 네, 다 괜찮으시면.